기업이 취준생에게 요구하는 거 사실 되게 명확하거든요. 기술자잖아요. 기술에 대한 이해를 굉장히 올바르게 하고 있고 적절히 좋은 환경이 제공된다면 굉장히 빠르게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역량을 갖고 있는 분을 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데브캠프에서 경쟁력 있는 현역 개발자를 멘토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주니어 개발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저희 데브캠프에서 충분한 질의 교육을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아한형제들에서 기술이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민태라고 합니다. 현재는 웹프론트 개발그룹 그룹장 역할과 마케팅 도구 개발팀 팀장 역할을 맡고 있고요. 웹프론트 개발자들의 어떤 역량을 향상하거나 혹은 좋은 개발 문화가 사내에 꾸준히 유지될 수 있도록 서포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개발 시작한 거는 1994년도, 따지고 보니까 한 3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일만 열심히 했던 개발자였고요. 한 2009년도 당시에는 이제 굉장히 웹 기술이 낙후됐었거든요. 그런 기술들을 전 세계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HTML5라고 하는 트렌드가 막 나오기 시작하던 시기였어요. 당시에 다니던 회사에서 관련 기술을 가지고 좀 몇 가지 시도했던 경험들이 외부에 한번 공유하면 좋겠다 하면서 몇 번 공유를 했고, 그때부터 지식 전달하는 역할들을 좀 병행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런 교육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이 눈에 보였고, 그중 하나가 이제 비개발자들에게 기술을 어떻게 하면 쉽게 알려줄 수 있을까, 그런 주제를 어떻게 교육으로 좀 풀 수 있을까라는 개인적인 호기심에 교육도 만들어 보고 다양한 발표 자료도 만들어 보고 공유하고 하는 시간을 몇 년간 좀 지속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교육에 대한 그 나름의 가치관들도 좀 생겼고요. 한 4, 5년 전부터는 제가 생각하는 어떤 교육 가치관, 그런 내용들이 좀 휘발된다는 생각들이 좀 있어서 온라인 강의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도 꾸준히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아한형제들이 입사한 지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입사 당시에는 저희 회사에 웹 frontend 개발자가 아예 없었어요. 사내 환경에 맞는 개발 환경들이 좀 필요했고, 그래서 우아한JS라고 하는 JavaScript framework를 좀 만들어서 한동안 좀 사용을 했었습니다. 현재는 한 100명 정도 되는 조금 넘는 프론트 개발자가 사내에 있고요. 프론트엔드 개발 조직이 없는 회사에 프론트 개발 조직을 만들고 또 성장시킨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큰 기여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규모가 커진 만큼 이제 규모가 작을 때와 또 개발하는 방법들이 좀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조직 내에 개발을 할 때 어떤 생산성이나 기술적, 문화적 방법에 대한 연구와 시도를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사내 부트캠프 프로그램의 어떤 frontend 분야의 셋업도 좀 참여를 했었고, 지금도 전사적인 영향이 있는 어떤 frontend 기술 활동에 대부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자 취준생분들 혹은 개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 요즘 환경이 되게 어렵죠. 취준생에게 요구되는 수준이 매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회사에서 기준들을 늘 설정하는 입장이지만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기업이 취준생에게 요구하는 거 사실 되게 명확하거든요. 기술자잖아요. 그래서 결국 개발자가 목표인 취준생 입장에서 기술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 것인지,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선 어떤 역량을 내가 훈련하고 연마해야 하는지 전략적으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대와 각자의 개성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다양성들이 존재해요. 각자의 특성들이 있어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도 자기만의 학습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두에게 통용되는 정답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고, 이걸 빨리 인식하고 나만의 공부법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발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당연한 얘기 같지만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시작할 땐 당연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좋아하는 감정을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언가 만들어 보는 행위 자체에 행복을 느낀다면 훌륭한 개발자 자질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 또한 이렇게 오랜 기간 개발을 해왔지만 아직도 아, 이런 걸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그걸 시도해 볼 때 여전히 약간 도파민이 분출되는 그런 느낌들을 좀 받거든요. 개발을 좋아하는 것, 그런 마음이 지속될 수 있다면 굉장히 어려운 <laughs> 위기들이 찾아올 때 그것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AI가 번성한 시대죠. 어떤 기술이든 이제 방법적인 것은 너무나 쉽게 알 수 있는 시대예요. 그런데 이런 환경은 되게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좋지 않은 환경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얕은 개발밖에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학습 습관을 만드는 것, 빠르게 개발해보고 잘 작동한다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원리가 뭐지? 좀 더 깊게 탐구하고 인사이트를 얻고 또 그것을 정리하고 이해한 것을 제3자에게 설명할 수 있는 것, 이런 역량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패스트 캠퍼스하고 인연은 한 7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어떤 분야가 되든 이제 선배가 되면 후배들에게 지식과 경험을 나누어 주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선배들한테 당연히 여러 가지 지식을 전수받았고 그 경험 위에 지식들을 쌓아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발 환경이나 학습 환경도 AI라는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고 굉장히 많이 달라졌잖아요. 이런 환경이 개발자에게 주는 어떤 영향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 취준생들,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선배로서 좀 전달해주고 싶은 내용들도 좀 있고, 그런 것들을 저도 경험을 해보려면 직접 학생들하고 좀 만나봐야 되잖아요. 온라인 강의를 만드는 걸로는 한계가 있어서 이런 기회에 실제 학생들과 만나보고 생각했던 것들을 좀 전해드리고 같이 한번 실험해보고 싶기도 해서 부트캠프에 합류를 한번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패스트 캠퍼스는 단순히 어떤 트렌디한 강의와 또 취업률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교육 철학에 녹아있는 교육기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또한 패스트 캠퍼스에서 올렸던 그 강의들이 돈을 벌기 위한 컨텐츠 제작은 아니었거든요. 기존에 갖고 있었던 생각들을 진정성 있게 후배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강의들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번도 뭐 마찬가지인 거죠. 패스트 캠퍼스와 오래 일을 해오면서 뭐 그런 진정성을 제가 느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부트캠프와 다른 점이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트캠프의 기획부터 멘토링 관련된 부분들까지 대부분의 활동에 이제 참여하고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결국 개인화된 멘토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피드백을 주고받는 역할에 많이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개발자가 되고 싶은 열망이 충분한 수강생이라고 하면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는 자질은 당연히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길로 가는 방법에 어떤 올바른 조언자가 없을 확률이 높을 뿐이겠죠. 국비지원 교육의 질이 낮다면 학생의 문제가 아니라 교육자의 질이 혹은 교육 기관의 질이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데브캠프에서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경쟁력 있는 현역 개발자를 멘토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데브캠프에서 충분한 질의 교육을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개발자에게 학습은 일종의 호흡과도 같다고 생각을 해요. 멈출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학습의 완성이라는 것도 없죠. 하지만 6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성장할 수 있는 올바르고 효과적인 방법을 익히는 기간이다 라고 생각하면 저희가 충분히 6개월 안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방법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는 좋은 주니어 개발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좋은 개발자가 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취업하는 건 어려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목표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단순히 취업만을 목표로 하는 그런 단기성 개발자가 아닌 진짜 훌륭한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개발자에게 이제 제 에너지를 좀 불어넣어주는 것이 목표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선배이기 때문에 후배한테 이런 것을 넣어주는 게 의무라는 말씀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의 인사이트나 노하우들을 많이 받으셔서 좋은 개발자가 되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직장인이 되기보단 직업인이 되라 라는 말을 후배들한테 많이 하는데요. 직장은 사실 일시적인 거잖아요. 환경일 뿐인 거죠. 하지만 내가 좋은 직업인이라고 하면 언제든 회사는 좋은 상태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내가 좋은 개발자, 개발이라는 기술을 가진 직업인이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시고 약간의 열정도 가지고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강의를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